상대방의 말을 잘 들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경청은 존중의 표현이며 더 깊은 관계를 만드는 기초입니다. 감사하는 마음을 자주 표현하세요. 작은 것에도 감사하는 태도는 관계를 더욱 따뜻하게 만들어줍니다. 갈등이 생겼을 때 회피하지 말고 열린 마음으로 대화하여 해결하세요. 상호 이해와 타협이 중요합니다. 가족과 친구들에게 정기적으로 연락하세요. 전화, 메시지, 이메일 등을 통해 꾸준히 소통하는 것이 관계 유지에 도움이 됩니다. 공동의 관심사를 찾아 함께 시간을 보내세요. 같은 취미나 활동은 관계를 더욱 돈독하게 만듭니다. 상대방의 장점을 발견하고 진심으로 칭찬하세요. 긍정적인 피드백은 서로의 자신감을 높이고 관계를 좋게 만듭니다. 새로운 사람들을 만날 때 열린 마음으로 다가가세요. 편견 없이 다양한 사람들과 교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함께 봉사활동이나 기부를 해보세요. 공동의 목표를 통해 더 깊은 유대감을 형성할 수 있습니다. 상대방의 입장을 고려하고 배려하는 태도를 유지하세요. 배려는 신뢰와 존중을 쌓는 데 중요한 요소입니다. 항상 긍정적인 태도로 대하세요. 웃음과 유머는 관계를 밝게 하고 서로에게 좋은 영향을 줍니다. 이 지혜들이 여러분의 인간관계를 더욱 풍요롭고 행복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오십 대와 육십 대는 더욱 깊은 품격으로 인간관계를 맺을 수 있는 최고의 황금 시기입니다.